경매권리분석을 하려면 우리가 그전에 민법 시간에 다 공부했던 주택임대차보호법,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 기타 법정지상권, 유치권 이런 것들을 대충 개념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간단하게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집중적으로 특수물건을 가지고 이제 아무나 누구나 다 응찰하는 그런 물건은 해봐야 남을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별로 손을 안 대는, 겁을 내고 권리분석이 정확하게 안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손을 안 대는 그런 물건을 손을 대야 차익이 많습니다. 우리가 경매를 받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자기가 낙찰받아 살로 들어갈 집을 구한 경우도 있지만 뭐 그것도 당연히 싸게 사기 위해서 경매를 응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경매를 받아서 팔아서 또는 임대를 해서 자기가 수익을 발생시킬 목적으로 하니까 특수물건 분석을 해서 그걸 이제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게 되면 거기에서 차익이 많이 생깁니다. 뭐 간단하게 예를 한 몇 군데 들어봅니다. 우리가 응찰해야 될 물건들은, 자, 응찰해야 될 물건들은 집중적으로 이제 분석할 걸 보통 보면 특수물건 분석이라고 나옵니다. 자, 우리가 그 전에 공부할 때 첫째, 이제 법정지상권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자, 이 말은 결론적으로 말해서 나중에 법정지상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공부를 다시 합니다. 다시 공부를 하는데 법정지상권이 성립된다 또는 법정지상권이 있다 그러면 요 토지 위에 건물이 있을 때 요 건물을 철거를 한다 말일까요? 못한다 말일까요? 못한다 이 말입니다. 철거를 못하니까 우리가 민법상 공부할 때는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 요 물건은 낙찰받으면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아, 안 되지. 안 된다고요. 그런데 경매꾼들은, 진짜 경매받는 사람들은 요 법정지상권만 있는 물건을 계속 노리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낙찰 안 받아서 유찰이 되니까 자기는 아주 싼 가격에 낙찰받아가 돈을 만드는 방법이 법정지상권이에요. 자, 그럼 법정지상권이 있으면 철거를 못한단 말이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낙찰받으면 안 된다. 법정지상권이 없으면 건물이 있더라도 요 건물을 만다고요? 철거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경매꾼들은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든 안 되든 무조건 요 물건만 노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그럼 봅니다. 자, 갑의 토지에 요 갑의 건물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법정상이 성립됐다 그러면 요 건물을 철거하지 못해요. 나는 결국은 건물을 낙찰받았단 말입니까? 토지를 낙찰받았단 말입니까? 토지를 내가 지금 낙찰받았어요. 그럼 법정상이 성립된다 그러면 이거는 건물을 철거하지 철거하지 못하고 성립 안 된다 그러면 철거해도 된다. 그 성립 안 될 때는 그 다음에 뜯어내면 되니까 그때는 철거하면 되고, 법정에 성립되면 민법상으로 공부할 때는 낙찰받으면 건물도 철거하지 못하고 요 건물의 종류에 따라서 철근 콘크리트 건물일 때는 30년 동안 철거를 못해요. 자, 그러면 만약 법상에 성립됐다 칩시다. 자, 성립됐다. 그럼 철거 못한다. 그러면 이때 내가 낙찰받아 가지고 보통 법정상에 성립될 여지 있음 이렇게 경매물건이 공고가 나올 때는 법정상에 성립된다 안 된다 이렇게는 안 합니다. 성립될지 안 될지는 낙찰받는 사람이 알아서 판단하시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성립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성립 여지가 있다 이렇게 공고가 나와요. 자, 성립이 안 되면 이 건물을 철거하니까 별 문제가 안 되고, 철거하려면 그냥 무조건 철거하면 되니까 이 갑은 자기 건물이 철거당하는 것보다는 싸게 팔고 나가는 게 나아요. 그래서 낙찰받은 내가 아주 싸게 싸게 사면 되고, 만약에 싸게 안 팔라 그러면 철거하면 되고, 그럼 여기 법정은 성립 안 될 됩니다. 자, 성립되면 철거는 못 해요. 자, 그러면 내가 낙찰받다 칩시다. 그러면 요때 갑의 건물이, 요거는 내 건물이 아니고 갑의 건물이에요. 갑의 건물이 갑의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땅에 있으니까 나는 당연히 요 갑한테 자, 지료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료 청구를 하는데 요때 지료를 어떻게 정하느냐 이 문제인데, 이제 지료를 받을 때는 당사자가 합의가 안 되면 법원에서 정해준다 이렇게 돼 있어요. 법에서. 당사자가 합의가 안 되면 법원에서 정해주니까 법에서 정할 때는 어떻게 정하느냐. 만약에 요 토지가 감정가가 1억이다. 그러면 법정상권 성립 여지가 있다. 그러면 이때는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느냐면 한 50%까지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러면 법정에 성립 여지가 있어서 이 건물을 철거하지 못한다 그러면 계속 말 그대로 유찰됩니다. 일반인들은 응찰 안 해요. 그럼 이게 한 50%까지 떨어질 때까지 5천만 원까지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 근데 내가 내망을 알고 50% 떨어지는 5천만 원 선에서 요 토지를 낙찰받게 되면 그때 지료를 정하는데 내하고 갑하고 합의가 안 되면 지료를 법원에서 정해주는데 법원에서 지료를 정할 때는 어떻게 정하느냐. 요 땅값을 기준으로 해요. 땅값은 얼마입니까? 감정가예요. 지금 내가 낙찰받은 가격이 감정가 1억을 기준으로 해서 이게 주거용 건물이냐 상업용 건물이냐에 따라 다른데 보통 주거용 건물에는 연 3 내지 5%. 요 1억을 기준으로 이게 주거용 건물일 때는 연 이율을 요 지를 이렇게 정한다고요. 3에서 5%. 자, 상가용 건물일 때는 보통 5에서 8% 이렇게 대충 이렇게 돼요. 그럼 보통 5% 기준 합시다. 자, 그럼 1억에 대해서 지료를 연 5% 받는다. 그러면 연 얼마 받아요?
예? 500만 원 받지? 지료를 연 500만 원 받는다고요. 500만 원 받는데 자기가 투자한 금액은 1억이에요? 5천만 원이에요? 5천만 원이라고. 5천만 원 투자해 월 500만 원 받으면 짭짤한 수입이 맞아 안 맞아? 아, 맞아. 맞아. 요렇게 하면 돼. 요거 받으면 돼요. 그럼 놔두면 돼. 근데 요 지경이 되면 통상적으로 갑이 내한테 지료 지급할, 요 금액 지급할 능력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럼 지급을 안 해요. 안 해. 지료 지급이 2년 이상 연체되면, 민법 시간 다 한 거 아닙니까? 2년 이상 연체가 되면 그때는 땅 주인 내가 요 지상권이 지금 성립되어 있더라도 요 지상권 뭘 할 수 있어? 소멸 청구를 할 수 있어. 예? 2년 이상 연체가 됐다. 그러면 이때는 뭐 한다고요? 내가 누구한테? 갑한테. 갑이 법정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 아닙니까? 자, 지상권 소멸 청구를 해요. 지상권 소멸 청구는 우리가 맨날 마르고 닳도록 이야기한 게 뭐야? 청구권이 아니고 형성권이다. 그러니까 소멸 청구만 하는 순간 지상권은 소멸해 버립니다. 그럼 없어져. 그럼 여기 법정상권이 붙어 있다가 법정상권이 이제 없어졌다고요? 그러면 요 건물은 뭐 해야 될까요? 아, 철거당해야지. 그럼 철거당해야 돼. 그러면 내가 이제 요 사람하고 협상을 해요. 예? 철거당할래요? 내한테 싸고 팔래요? 그래? 그럼 싸게 안 팔고 돼? 안 돼? 안 돼. 싸게 팔아야 돼. 그래서 싸게 산다고요? 그럼 요 건물값도 1억이다. 그럼 이거 아주 싸게 사면 돼. 그러면 지는 요 나는 땅값 얼마? 5천만 원에다가 건물값 한번 3, 4천 해가지고 한 7, 8천에 요거 땅하고 건물하고 다 먹어요. 근데 또 문제가 생겨? 이 팔지도 않겠대. 팔지도 않겠대요. 둘이 뭐 싸움이 못하면 안 팔아. 안 팔면 일단 지료가 있는 2년 이상 연체가 돼서 안 됐어. 그럼 지료가 지금 발생해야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돼 있지. 요 지료를 가지고 지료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해요. 예? 지료를 달라고 지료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한다니까? 줄까 안 줄까? 안 주겠지. 확정 판결 받았어. 판결 받았는데도 지료 안 줘. 그럼 그 판결문 가지고 요 건물을 경매를 붙여요. 요 건물을 경매를 붙여. 경매를 붙이면 낙찰받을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 이건 어차피 요 건물은 뭐 당하기 때문에? 아, 철거당하리라고 지금 법정상이 없는 거 아닙니까? 철거당하기 때문에 아무도 낙찰 안 받아요. 아무도 낙찰 안 받아. 그럼 계속 유찰돼 또 기다려. 예? 얼마까지 기다릴까? 근데 원하는 대로 기다려. 원하는 대로 기다려요. 그럼 뭐 너무 많이 떨어지면 나도 양심이 있으니까 안 되고 2천만 원까지 딱 떨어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2천만 원까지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거는 내 아니면 절대 아무도 낙찰 안 받습니다. 받아봐야 받아봐야 철거당해. 그러니까 안 철거당해. 그래서 나는 2억짜리 물건을 얼마에 내가 내거 돼서? 7천만 내게 된다고. 그러니까 법정상이 성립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건물 철거하면 되니까 그냥 낙찰 받아도 되고, 그러니까 법정상 성립 여지가 있으면 이렇게 되면 일단 꾼들은요, 여기 유찰만 많이 되면 무조건 낙찰 받아요. 요렇게 가면 그냥 철거해버리면 되고, 법정상이 성립 안 되면 철거해버리면 되고, 성립됐다 그러면 요런 절차를 밟아서 직구를 만드는 거예요. 여기 이제 돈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법정상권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유의해서 많이 보는 게 유치권이에요. 가장 겁나는 게 유치권 아닙니까? 자, 유치권이 성립된다 그러면 요 유치권자는 등기도 되지도 않는 것이 무조건 말소 기준권리 이후에 있던 이전에 있던, 말소 기준권리는 조금 이따 할 겁니다. 말소 기준권리 이후에 있던 이전에 있던 유치권은 무조건 낙찰자에게 인수해요. 맞죠? 자, 인수인데 이때는 유치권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자, 우리가 민법 시간에 쭉 공부했던 겁니다. 유치권은 그 목적물로부터 발생한 채권이라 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요 목적물에 유치권이 인정되려면 통상적으로 이제 비용상환 청구나 이런 걸 가지고 공사대금 이런 걸 가지고 유치권을 하는데, 유치권이 인정될 거냐 안 될 거냐 이거부터 먼저 분석을 합니다. 그런데 보통 유치권은 경매가 진행됐을 때, 요 목적물이 경매가 진행됐을 때 자기가 공사대금이 있다. 이게 갑의 부동산인데 A라는 사람이 공사했다. 그럼 공사대금이 있다 그러면 통상적으로 유치권이 인정됩니다. 그런데 여기 이렇게 되면 요 사람은 유치권, 요 경매 절차에서 요 경매에서 유치권 신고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유치권 신고를 안 했다고 해서 유치권 인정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랬더니 유치권 신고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유치권 신고를 하는 이유는 요 경매 절차에서 이해관계인으로 인정받아서 자기가 통지도 받고 그럼 권리 행사를 할 때 전부 다 정보를 갖다 다 받기 위해서 신고를 하게 되는데, 유치권 신고가 되어 있다 이런 말이 딱 나오면 일반적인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낙찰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요 유치권 신고된 금액만큼 내가 무조건 책임져야 되는 금액이니까 낙찰 안 받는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통상적으로 통계상 보면 유치권 인정된다고 자기가 신고를 했더라도 여기서 70%는 거짓말이에요. 요 유치권이 거짓말이라고 주로 많이 하는 게 뭘까요? 세입자가 자기가 그게 뭐 자기가 장사하기 위해서 커피숍을 한다든지 음식점을 한다든지 그러면 자기가 그 시설 비용이나 그러면 기타 그 돈이 많이 들어갔어요. 요런 걸 가지고 유치권 신고를 많이 해요. 그거는 유치권 인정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자, 때 세입자가 임차인이 자기의 주관적 목적으로 지출할 비용은 유익비로 인정받지 못하고 유치권이 안 됩니다. 근데 대부분 그걸로 가요.
그러니까 70%는 거짓말이에요. 그러니까 30%는 유치권 인정되는 건 맞아요. 유치권 인정되는 건 맞는데 30% 중에서 유치권 신고를 1억으로 했다면 1억으로 다 인정받는 것은 이것도 30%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70%는 결국은 유치권 인정은 받긴 받지만 1억을 다 받는다고 작아진다고. 아, 작아져요. 어쨌든 자기가 내가 세입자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치권 신고할 때 어쨌든 내가 돈이 들어갔다 그러면 그걸 가지고 유치권 신고를 하면 법원에서는 무조건 받아줘요. 이 유치권이 인정될 거냐 말 거냐는 나중에 당사자가 소송을 가지고 다투든 말든 법원에서는 신고만 하면 무조건 받아는 줍니다. 받아준다고. 자, 받아주는데 그때 받아들인 것 중에서 70%는 뭐가요? 거짓말이고 그 중에 30%는 인정은 돼 있는데 그 30% 중에서도 70%는 진짜 그 금액입니까? 부풀렸습니까? 아, 부풀려 한다고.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 유치권 신고 금액이 1억입니다. 그럼 일반인들은 아, 1억 이건 내가 그대로 인수하고 내가 안고 가야 되니까 만약에 낙찰 받더라도 1억을 까고 낙찰 받을 거 아닙니까? 그렇겠죠? 내가 1억을 안고 갈 거 생각해서 그때는 1억을 진짜 안고 갈 경우는 전체 10%도 채 안 된다. 10% 내지 20% 정도밖에 안 돼요. 나머지는 아예 유치권이 인정 안 된다 그러면 다른 사람이 지금 1억 때문에 응찰을 못하고 있으면 내가 만약에 그 내용을 정확하게 좀 파악해서 알고 들어가면 1억을 그대로 먹는 것이고 버는 것이고, 그리고 내가 확인해 보니까 내가 아는 바에 의하면 이거는 한 3천만 원 정도 인정될 것 같다. 그래서 일단 낙찰 받아서 7천만 원을 까게 되면 7천만 원이 누구 돈 낸다고? 내 돈 낸다고. 그래서 여기 이제 유치권 가지고 유치권만 노리고 다니는 사람도 많고 법정상권만 노리고 다니는 사람이 많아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공유지분경매라는 게 있어요. 자, 지금 요 부동산을 A, B, C 세 사람이 3분의 1씩 지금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요 C라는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돈을 못 갚았다든지 또는 자기 지분을 가지고 저당권 설정했다가 돈을 못 갚게 되면 요 C의 지분만, C의 요 지분만 경매가 나옵니다. 자, C의 지분만 경매가 나오게 되면 만약에 C 지분이 경매가 나왔을 때 다른 공유자 A, B는 요 C의 지분을 우선적으로 매수할 권리가 있어요. 이걸 공유자 우선 매수 청구권이라고 그러잖아요. 공유 지분에서는 공유자 우선 매수 청구권이 있어요. 자, 그러면 만약에 이때 C의 지분이 경매가 붙였을 때 D라는 사람이 낙찰받게 되면 요 물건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려면 가능하면 소유자가 많아야 돼, 적어야 돼?
아, 적어야지. 적어야 되는데 그래도 A, B, C 저끼리는 아는 사람이라서 공유를 해놨는데 아무도 모르는 A, B하고는 전혀 모르는 내가 D가 3분의 1 지분을 막 낙찰받아 들어가면 요 물건은 써먹을까 못 써먹을까? 못 써먹어요. 서로만 네가 옳다 내가 옳다 이라자 저라자 못 써먹어. 그래서 법에서는 공유자는 그 수를 늘리라고 줄이라고. 줄여. 그래서 요때는 C의 지분을 D가 뭐 여기에 뭐 예를 들어서 5천만 원 내가 최고가 매수 신고를 했어요. 그러면 D가 5천만 원의 최고가 매수 신고를 하게 되면 다른 공유자들이 요 금액으로 내가 매수하겠습니다 하면 공유자한테 우선적으로 매수해 준다. 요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예요. 그러면 통상 지분이 경매가 나오면 이런 공유자 우선 매수 청구 제도가 있기 때문에 다른 일반인들은 응찰을 잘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합니다. 안 해요. 그리고 또 막상 이 법률관계를 정확하게 모르고 있으면 아이고야 이 사람들 3분의 1 가지고 있는데 내가 3분의 1 낙찰 받아가지고 이거 우짜가자 말고 겁이 나서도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공유 지분은 유찰이 많이 됩니다. 이것도 통상적으로 한 50%까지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 자, 그러면 C의 지분이 감정가가 1억이었어요. 1억이었는데 자, 58억까지 유찰돼도 기다려. 한 5천만 원에 D가 낙찰받게 되면 물론 A, B가 공유자 우선매수 신고를 할 수가 있는데 우리 지금 경매 통계상 보면 공유자 우선매수 청구를 하는 것은 전체 공유 지분 중에서 한 40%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요 공유 지분을 경매 낙찰받을 때는 요런 제도도 있기 때문에 내가 당연히 헛수고 한다는 각오는 해야 돼, 안 해야 돼? 아, 해야 돼. 그런데 통상적으로 40% 정도는 헛수고고 60% 정도는 헛수고가 아니라고요. 40% 정도밖에 공유 우선매수 청구를 안 한대요. 자, 그러면 1억짜리를 갖다가 5천만 낙찰받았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공유자들끼리는 불분할 특약이 없는 한, 불분할 특약이 있을 리도 없지. 낙찰받아갔느니까. 당연히 공유물 분할 청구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길을 제대로 물고 있다. 그럼 분할을 하는 것만으로 지분으로 되어 있는 것보다도 분할을 하는 것만으로 이는 가치가 올라가 안 올라가? 아, 당연히 올라가. 그러면 원래 감정가 1억이라도 1억 5천, 2억 올라가요. 자, 그럼 5천만 원 낙찰받았지만. 근데 이게 분할 자체가 안 된다. 분할 자체가 곤란하다. 일단은 법원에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제기하게 되면 그때는 재판상 분할을 하는 게 그때도 해물 분할이 원칙인데 해물 분할이 곤란할 때는 뭐요? 경매를 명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경매를 명하면 그때는 요 지분 경매가 아니고 공유물 분할 경매라 그래요. 이걸.
공유물 분할 경매란 말은 여기서 요 위에 요 지분 경매는 C의 지분 3분의 1 지분이 경매에 나온 거지만 요때 공유물 분할 경매는 지분이 나왔어요? 통째로 나왔어요? 이거 통째로 나오는 거예요. 통째로. 자, 그러면 요거는 지분이 없기 때문에 1억 감정가가 5천만 원까지 떨어지지만 요거는 전부 다 합치면 3억짜리라면 요때는 3억 이상 낙찰이 되든지 3억에서 유찰돼 봐야 얼마 유찰이 안 돼요. 특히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가 많아요. 아파트 같은 경우. 아파트가는 방 하나하나 자를 수가 있어 없어? 없어. 자, 갑이라는 사람이 이걸 가지고 있다가 사망합니다. 아파트예요. 사망해. A, B, C가 상속받았어? 3분의 1석 상속받았어? C가 지금 거들났어? 다른 행정관들이 쳐다보지도 않았어? 누구 때문에 쳐다간다? 누구 때문에? 아, 마누라 때문에. <laughs> 마누라 때문에 쳐다 못 보지. 괜히 저 동생이라고 조금 뭐 했다가는 집구석 들어가면 못 들어가. 아, 못 들어가. 마누라 겁나서 못 돌봐줬어요. 근데 C가 결국은 이제 경매 넘어갑니다. 그전에는 자기 동생 죽는다 사도 쳐다보지도 안 하고 있다가 자기 동생 지분 저거 형님이 따가 안 따가? 아, 괜히 따가 봐야 욕만 얻어모여. 그러니까 막 나 또 본다고. 그럼 이 사람은 D라는 사람이 3억짜리 아파트를 자기 지분 1억에 경매가 나왔고 그 다음에 5천만 원까지 떨어지도록 기다리면 돼요. 이전에 어떤 놈이 주무면 놔두면 되고 그거 말고도 셌는데 막으로. 그러니까 놔두면 되고 5천만 원 낙찰 받았어. 그러니까 요때 D가 낙찰 받아가지고 A, B를 상대로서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제기해서 공유물 분할하게 되면 이때는 해물 분할이 돼 안 돼? 예? 방 하나씩 잘라가면 하겠냐고 이게. 그래서 이때는 법원에서는 당연히 요 아파트를 팔아서 돈을 갈라라 일어나요. 그럼 3억짜리 얘기가? 그럼 3억짜리 경매 붙이면 얼마 낙찰될까? 아, 3억이 낙찰되지. 올라갔으면 올라갔지 잘 안 내려가. 3억이 낙찰되면 지는 돈 얼마 투자했는데? 5천만 원 투자했는데 나중에 가르니까 얼마 발라? 아, 1억 갈라요. 이게 공유물 분할 경매예요. 예? 부동산 경매 개념 및 경매 진행 절차. 이거는 이번 시간에 거의 다 끝날 것이고, 그 다음 기초 권리분석 있죠. 예? 여기서부터 권리분석이 들어가는데, 그 권리분석을 하려면 그 다음 페이지에 자, 주택임대차 보호법 있습니까? 우리 한번 민법에서 공부하는 것 또는 중개사법에서 공부하는 것보다 훨씬 깊이 합니다. 훨씬 깊이 한다고요. 자, 그 다음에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있고요. 자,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 배당이 있습니다. 배당은 사실은 법원의 경매 개장이 하는 것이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깊이까지 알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자, 지금 세입자가 있는데 그 세입자가 자기한테 배당을 좀 어느 정도 배당을 받는다. 그럴 때는 우리가 그 물건을 인도받기가 쉬울까 어려울까?
돈을 내주는데도 어려워? <laughs> 배당을 받는다 그럴 때는 인도받기가 좀 쉬울 것이고, 배당을 한 번도 못 받는다 그럴 때는 일단 인도받기가 상당히 좀 어려울 것이다. 그런 걸 알기 위해서 배당 공부를 좀 해야 돼요. 그래서 배당도 전문적인 것까지는 알 필요가 없지만 기초적인 배당은 알고 있어야 내가 이 물건을 낙찰받았을 때 인도받기가 얼마나 쉽다 어렵다 이게 판단이 되기 때문에 그것도 공부하고요. 자, 그 다음에 집중 탐구에서 가등기 있는 물건, 이게 이제 다른 사람들이 다 손을 안 대는 것들입니다. 이걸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야 돼. 그래서 거기다 뭐 이렇게 무신 탐구를 했어? 집중적으로 하겠다고요. 1번에 가등기 있는 물건. 자, 그 다음 페이지 2번에 법정지상권 있는 물건. 자, 이거 우리 민법이나 다른 데서 공부한 것보다 상당히 깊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전세권 있는 물건, 그 다음에 가압류 있는 물건. 따라가고 있습니까? 가처분이 있는 물건, 가압류, 가처분 이런 것들이 있으면 일단 겁을 내니까. 그 다음에 유치권이 있는 물건을 어떻게 공략할 것이냐. 자, 그 다음에 자, 지금은 예고등기라는 게 사실은 없는데 예고등기를 기록은 안 하고 있지만 옛날에 등기부에 예고등기가 기록되어 있는 것은 그대로 효력이 유지가 되니까 예고등기 있는 물건, 그 다음에 공유지분경매, 그 다음에 가장임차권, 가장임차인이 있는 경우에 그 가장임차인을 어떻게 골라낼 것이냐. 그 다음에 집합건물에서 집합건물 등기를 집합건물 경매를 하다 보면 토지 별도 등기 있음, 대지권 있다 없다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어떻게 분석을 하느냐 이런 이제 구체적으로 쭉 보는 겁니다.